안녕하세요. 러셀 기숙 전문관에서 공부하고 중앙대학교 광고홍보학과에 합격한 허수빈입니다. 제가 러셀 기숙 전문관을 선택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대형 학원으로 체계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점이 저에게 큰 안심을 주었습니다. 둘째, 강사 선생님, 입시 담임 선생님, 심리 선생님 등 다양한 선생님들과의 접근성이 좋아 궁금한 점이나 어려운 부분에 대해 쉽게 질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원의 시간표가 균형 있게 짜여 있어 매일 시간표에 적힌 과목만 학습해도 과목별 공부 균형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각 과목 선생님과 1대1로 진행하는 질의응답 덕분에 궁금한 점을 바로 해결하고 올바른 학습 방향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혼자 공부할 때 놓치기 쉬운 부분들을 신속하게 바로잡아주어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 덕분에 수능 날의 시뮬레이션을 반복하여 수능 시험장 분위기에 익숙해질 수 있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경험들이 수능 날에서 스스로를 믿고 최고의 결과를 낼 수 있게 만들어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재수 기간 동안 저는 항상 작년과 비슷한 과정은 비슷한 결과만을 낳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염두에 두었고 현역 때의 실수를 반드시 고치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공부하기 싫은 날에는 작년에 미흡했던 점들을 노트에 적고 이를 보완하기 위해 필요한 사항들을 정리했습니다. 국어 공부의 경우 작년에는 인간 커리를 완강하는 것이 최우선 목표였으나 그로 인해 스스로 생각하고 체화하는 시간이 부족했다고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막막하더라도 기출 문제를 스스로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기출을 분석한 후에는 질의응답을 통해 제 분석 방법이 올바른지 확인받고 점차 나만의 독해법을 확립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반복하면서 실전 모의고사에 적용해보고 피드백을 지속적으로 해나갔습니다. 2, 3개월 후에는 자연스럽게 글을 읽고 답을 고를 수 있었고 성적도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국어는 이른 아침부터 텍스트에 몰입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아침이나 늦어도 점심 이전에는 할당량을 마치려 노력했습니다. 처음 재수를 결심했을 때 저는 눈앞에 있는 목표만을 바라봤습니다. 그때는 입소 이후 몇 달간 성적이 오르지 않으면 엄청나게 자책하고 불안감과 스트레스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재수는 장기전이라는 것을 점차 깨닫게 되었습니다. 공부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스스로를 챙기지 않으면 결국 결과에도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정적인 감정이 들 때마다 학원에 계신 많은 선생님들과 얘기를 나누면서 무엇을 어떻게 개선할지를 점검하고 방향을 잡아갔습니다. 각 과목 선생님들과 함께 학습법을 점검받고 입시 담임 선생님과 이성적으로 문제를 직시하며 개선할 점을 찾아가면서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점점 더 나아졌고 재수 기간 동안의 불안감을 조절하며 학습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와플 플래너 덕분에 시험 현장을 디테일하게 계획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 변수에 대해 고민해보고 이에 대응하는 대처법들을 고려한 후에 시험에 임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실제로 와플 플래너를 기반으로 실전 모의고사를 본 것이 수능 당일에 대한 긴장감을 줄여주었습니다. 또한 시험 이후에는 스스로 피드백하는 과정에서 다음 시험을 위해 개선할 점을 찾아낼 수 있었기 때문에 올바른 방향으로 학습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실제 시험과 유사한 환경에서 문제를 풀어보면서 긴장감과 시간 관리의 중요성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양한 문제 유형을 접하면서 저의 약점을 파악하고 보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저만의 학습 전략을 점검하고 보완할 수 있었던 것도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시험 이후 학원에서 진행하는 피드백 강의 역시 앞으로의 공부 방향 설정에 도움을 주어 좋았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수능 당일의 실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도와줬다고 생각합니다. 가족과 익숙한 환경에서 떨어져 공부하는 것이 낯설고 불안했지만 입시 담임 선생님의 따뜻한 조언과 방향을 잡아주는 말 덕분에 평온한 마음으로 수능날까지 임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와플 플래너와 주간 완전 학습 플래너, 1일 수학 30제 등 학습과 관련된 많은 부분에서 진심을 다해 피드백해 주셨고 저희가 조금이라도 더 나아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해 주셨습니다. 제출한 플래너를 받을 때마다 저에게 딱 맞는 피드백을 주셨다는 것이 정말 느껴졌습니다. 덕분에 재수 내내 담임 선생님께 편안하게 의지할 수 있었고 매일 자신이 해야 할 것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러셀 기숙 전문관의 학습 환경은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재수라는 과정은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힘든 시간인데 학원에서 제공하는 편리하고 만족스러운 식사와 생활환경 덕분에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수업 공간과 자습 공간이 명확히 분리되어 있어 효율적인 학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메가푸드에서 급식으로 제공되는 맛있는 식사와 재원생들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주는 점은 학습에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히 충전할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집중력과 공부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생윤 수업에서 큰 만족을 느꼈습니다. 기본부터 오개념 없이 정확하게 배울 수 있었고 선생님과의 질의응답을 통해 단순한 암기에서 벗어나 선지의 뜻과 의도를 이해하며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 덕분에 생윤 과목에 대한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재수 시작 전에는 성적이 오르지 않아 과목을 바꿔야 할지 고민했었지만 러셀 기숙 전문관에서 수업을 듣고 나서는 자신감을 얻었고 성적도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학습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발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러셀 기숙 전문관은 수업 공간과 자습 공간을 명확히 분리해 놓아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는 수업에 집중하고 자습 시간에는 자습에만 집중할 수 있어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기숙사가 학습 공간과 바로 연결되어 있어 이동에 대한 부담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 덕분에 하루 종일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고 수험생들에게는 최적의 환경이라 생각됩니다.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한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재수는 단순히 다시 시험을 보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돌아보고 한층 더 성장시키는 소중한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매일 꾸준히 일정을 관리하며 작은 성과들을 쌓아가는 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당장은 눈에 보이는 큰 변화가 없어도 매일의 노력과 자기 점검이 결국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처음부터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스스로를 믿은 채 주어진 일에 집중한다면 반드시 성장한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시간이 가능했던 건 가족과 러셀 기숙 전문관의 선생님들 덕분입니다. 요약하자면 재수는 제가 얼마나 목표에 대한 간절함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목표를 위해 꾸준히 노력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N수를 준비하는 여러분도 러셀 기숙 전문관과 함께 가치 있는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